깨깨깨 우리는 사속 백 킬로미터 달리는 스쿠, 캔디 스쿠 마켓.
이거 할인도예요. 할인.
왜냐면 일만 원, 일만 원 할인. 자,
아, 그리고 이게 완전 고급이라서 우리 지금 람브레시리라 치앙마이에 있는 그 고급 호텔에 있다.
그리고 이게 다 진주로 만든 거야. 겉보면 이 상자 같지만 아니야, 진주야.
거짓말. 거짓말.
근데 왜 이렇게 안 오지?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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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안녕하세요, 빛나.
어, 근데 빛나핑 손님은 그 빛나핑이 전사했다 편에서 죽지 않으셨어요?
전생했어요. 안녕하세요, 초롱. 제가 친구의 우정으로서 살려줬거든요, 초롱. 맞아요, 빛나.
어, 왜 이렇게 찔리지?
어쨌든 뭐 좋으니까 사보자, 빛나. 자, 근데 이 과자는 뭐예요, 초롱? 여기 보니까 고급 마켓이라 되었는데 이거 고급 맞아요? 하나도 고급 안 같아 보이는데요?
아니, 이게 글씨는 이게 네임펜으로 쓴 거고 이거는 그냥 진주.
아, 보시면요. 여기 영국의 바닐라가 유명하잖아요.
네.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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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러니까 요, 요 바닐라 꽃으로, 이거 바닐라 꽃이요.
사실 아니에요.
네. 이 바닐라 꽃으로 직접 물을 짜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반죽. 진짜 사실 맞아요, 빛나. 거짓말 같은데요, 초롱. 어, 어.
아이야.
초롱핑.
아, 근데 저 먹다 남은 것 같은 건 뭐죠? 빛나?
이거 지금 사장님이 먹으신 거예요, 초롱. 지금 그거 우리 보고 말이 되냐고요, 초롱. 그, 그건 그런데. 에...
이게 진짜 고급이에요. 고급.
아니, 고급이라도 이건 좀 너무하죠.
영국에.
영국의 바닐라가 유명하지도 않잖아요. 바닐라가 어떻게 유명해요? 그걸 증명해주세요. 이것도 바닐라 꽃도 아니고 자기 앞마당에서 딸 수 있는 그런 평범한 꽃이잖아요.
아니에요.
음.
영국에 진짜 바닐라가 유명해서 이게 영국 영어로 돼 있잖아요.
그것도 이거 태국에서 산 거예요. 참고로 그러면 이건 뭔데요, 빛나? 이건 뱀, 뱀파이어 케이크. 초롱핑! 이걸로 보시면은
오, 아이패드가 뜨거워. <laughs> 아니,
이걸로 보시면 이 뱀파이어 입술하고 이건 사파이어예요. 사파이어. 이거는 루비고요. 이건 도트고요. 이거는
황금.
황금, 토파즈랑 황금 섞은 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티니핑들도 먹을 수 있는 미니 미니 사이즈 다이제입니다. 사람이 걸어 나오네요.
에이, 괜찮아. 사람은 안 보여.
아, 네, 어쨌든 아, 간지러워. 네, 이거를 이제 어떤 거를 사실지.
우리의 우정으로 다 주세요, 빛나.
맞아요, 초롱. 우리의 우정은 영원할 거야.
이거는 뽑으세요.
이거는 지금 한 개 뽑으세요. 네가 뽑아 초롱핑 빛나. 아니야, 네가 뽑아 빛나. 네가 뽑.
눈 감고 뽑으세요. 그냥 그러지 말고. 아유.
그, 그래, 그럼 내가 뽑을게 초롱. 음.
뽑아 빨리. 딸기맛 당첨되셨습니다.
핑크색이다. 딸기 맛이다. 과연 뭘까 빛나. 기대돼 초롱.
오픈!
야, 똥 뺐잖아
오픈! 오픈! 오픈!
초롱.
아, 목이 마다.
오픈 해보겠습니다. 이거 요거 요거요. 저리 가.
이거 칙칙 뿌려주세요. 칙칙!
과연 과연. 어?
반짝반짝 샤랄라 샤랄라 똑바로 샬랄라.
난 왜 다 이빨이지?
어, 어. 그전에도 뱀파이어가 두 번 이어서 나왔는데 이제 세 번?
근데 이거 약간 보석 사탕 느낌 나지 않아, 초롱핑? 그러니까 초롱.
루비예요, 루비.
맞아, 이거 루비예요. 헉, 루비다! 루비 먹어볼까? 어, 어 루비 먹어. 야, 머리에 파리가 앉았다 갔다! 자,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빛나. <clears throat> 이거야말로 루비지. 음. 딸기 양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보석 사탕이랑 이게 맛은 차원이 다릅니다. 음, 근데 이 사탕 의외로 맛있네요. 맛없을 줄 알았는데 불량품인 줄 알았다고요, 빛남.
아니, 이거 진짜 고급이에요. 너무하죠.
아, 이거 진짜 루비 같긴, 어, 루비죠, 이거. 음, 음,
아, 근데 이거 플라스틱 입술이 퀄리티는 없네요.
음, 음. 입술이 딱 안 맞아.
입술이 너무 작아. <laughs> 저희 입술이 큰가? 어쨌든 맛부터 자세히 설명해주세요.
이거 맛은 보석 사탕이 안 먹은 지 오래돼서 그렇지만 보석 사탕, 어, 나비 완전 크다.
빨랑 정신 차리세요.
아니, 저 나비 진짜 왜 이렇게 커요, 나비가?
소름 돋는데요. 나비가 너무 커 빛나.
빨리 먹어주세요.
네, 이거는 일단 딸기 맛인데 딸기 약맛 나는 것 같으면서도 그 딸기 약 맛이랑 그리고 그 츄파춥스 딸기 그게 약간 섞인 맛?
아, 근데 이게 아야핑의 보석 느낌이 나요.
응, 아야핑 머리에 달고 있는 보석.
아야핑.
자, 그럼 바로 다음 거로 고고싱.
아, 깨물어봐요, 한번.
음, 음, 맛있어. 그 다음 몇 분 됐어요 지금?
지금 육 분입니다.
음, 이거
잠깐만요. 사탕은 안 깨무세요? 집중해.
음, <laughs> 음,
다음 버터링 쿠키.
케케케 조수한테도 하나 줘야지.
감사합니다.
에이, 어디 그렇게 땀 묻은 더러운 손으로.
제가 소리 들려주겠습니다.
일단 생긴 건 이렇게 우리나라 버터리랑 비슷하게 생겼고, 이게 바닐라, 그 영국 고급 바닐라 그거 먹어볼게요. 음, 엄마는 안 좋다, 안 좋아하는 맛.
아, 저희 지금 땀을 뻘뻘 흘리고.
내가 이렇게 땀을 뻑뻑 흐르면서 일하겠지도 하자고. 이건 뭐예요, 초록? 음, 다이제.
팔 분이 다음 편에서 이 편 봐주세요.